네, 여러분들 단돈 700원에 대낙 받을 수 있는 사이트 구글과 네이버에 대낙톡을 검색해주세요. 좀 더 간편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본캐 공개할 것들이 좀 있습니다. 예, 일단은 오른쪽 상단에 342조 이 좀 최근에 제가 패키지 가서 떴던 것들 좀 다 팔았고, 그 다음에 웨스트햄 좀 정리 일부분 끝났고요. 그리고 몇 개 샀어요. 알박해놓은 게 좀 사져가지고 제가 지금 잉글랜드 하면서 톱 빼고는 일부분 좀 사졌거든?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이콘 베컴 금카. 예, 요거 사졌습니다. 제가 아이콘 베컴 금카를 선택한 이유는 뭐 급여가 26이라서. 예, 요거 좀 저렴하게 사졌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사져가지고 공급 제한 걸려가지고 절대 구하기 힘든 요것도 좀 사져가지고 이게 114조. 그래서 지금 이제 공유 컬러를 드디어 받게 돼가지고 좀 맛있게 컬러가 들어오는 상황이고, 이제 사실상 여기다 두고 그 다음에 램파드가 들어가는 게 맞죠. 요런 느낌이죠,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사카가 빠지고 요게 가고 톱이 바뀌겠죠, 여러분들. 톱이 지금 톱을 엄청나게 고민하고 있어가지고 뭐 영입을 하고 싶은데 매물이 없어가지고 좀 고민 중인 그런 상황이고, 콘베컴이 또 invisible 덤띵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이제 그 포챔스 광탈하긴 했지만 상호팀으로 콘베컴 써보니까 좋더라고, 급여 대비. 그리고 일단 제 목표가 어차피 잉글랜드 한 거 스램 재배 보고 싶지 않아? 나 이거 해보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스콜스만 들어오면 여러분 채워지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그냥 벨링엄 톱에 짬처리 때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 스콜스 박아버리는 게 어떨까. 조콜까지 가야 감성 터지긴 하는데 여기 조콜 들어가고 나면은 그럼 이렇게 해서 벨링엄을 빼고 조콜을 넣어가지고 조콜, 스콜스, 램파드, 베컴, 제라드 완전히 그냥 감성 끝. 근데 그럴 거면 루니까지 사서 완성까지 시키는 게 맞지. 내가 볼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 지금은 스콜스 정도 살만하니까, 지금 루니가 가격이 비싸니까 일단 지금은 스램제베까지만 가고 그 다음에 루니 살 때 조콜까지 사가지고 루니 조콜 해서 완전히 공육을 완성해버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지금 계획은 그렇게 좀 잡고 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스램제베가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원했던 라인. 이제 여기다 조콜이랑 그 다음에 여기다가 루니나 보원이 들어오면 여러분들 완벽한 또 공육 잉글랜드가 느껴지겠죠. 이 팀의 장점은 이 잉글랜드 컬러 여기 뭐 전체 능력치 플러스 4, 긴패스 골결뿐만이 아니라 공육 1단계 긴패스 중거리 2가 올라간다는 게 되게 커. 원래 중거리가 좋은 애들인데 거기다 속력까지 베컴 150 나오네요, 여러분들. 베컴 자리가 없어서 윙으로 뺐고요. 중거리 150 나오네요. 아이콘 베컴으로 샀습니다. 급여가 낮기 때문에 아이콘 베컴으로 150 나오고, 밑에 보시면은 긴패스 151에다 커브 150 나오고, 이게 26급여라는 게 진짜 혜자라서 이걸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 폴 스콜스 같은 맨유 라인 150. 아, 이게 뽕맛이 이게 중거리 슈터들이라 보니까 긴패스 151. 다 긴패스와 중거리 슛이 또 일가견이 있는 뻥글랜드답게 예, 엄청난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고 있고, 네, 프랭크 램파드. 램파드도 중거리가 150.
예, 150 라인들이 그냥 스램 제베는 다 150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4명 중에 가장 오버롤이 높은 제라드. 와우! 제라드는 슛파워도 150, 중거리 슛도 150, 페널티킥 150, 크로스 150, 긴패스 154, 커브 151. 이번에 나온 진짜 대장 중에 대장 제라드이기 때문에 요거 아주 맛깔날 걸로 예상이 되고, 일단 오늘은 메인 카드인 스콜스, 램파드, 제라드, 베컴을 써보는 걸로 그렇게 해서 한번 맛보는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스콜스와 베컴 자리를 바꿨는데 아주 좋았어. 특성 하나 차이인데 솔직히 아까우니까. 와! 와, 깜짝아. 들어가는 거. 나이스 제라드. 구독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빅윈 채널의 구독자분이신가봐. 조패자 구독자 새끼라니. 요즘 그 피파판 구독자 올리기 힘든데. 야야야야! 저렇게 먹는 건 아니지. 제라드 열렸잖아. 제라드! 스램 제베의 제! 역시 파워슛 잘하신다. 감사링. 패스를 피해서 줘야지. 살살 살살 피해서. 요즘 패스를 다 예측하기 때문에. 이번엔 스콜스! 벨링엄! 벨링엄 안 막는 거 약간 화나네, 여러분들. 벨링엄은 안 막아도 된다는 마인드라는 게, 벨링엄이 중거리가 140이 넘어가는데. 아, 키컨 안 했어? 와우, 스티븐 제라드. 스램 제베 중에 탑은 제라드다. 어떠셨길래? 와, 이거 들어갔으면 레전드인데 까비. 제라드! 아하, 이번에 골대. 파워슛 차는 맛이 있어. 스램 제베 말이야. 스티븐 제라드. 세 번째 제라드 해트트릭입니다. 파워슛으로다가 다 왼발로 찼는데 들어가거든요. 못 막네요 그냥 제라드 슈팅은. 상대편분 현역 맨유시던데 선배님한테 한번 맞아봐야겠네. 스콜스 선배님한테. 제라드로 끝낼게 그냥. 스티븐 등 맞고 들어가죠. 아이씨.
벨링엄 주드. 그래 뭔가. 램파드도 하나 터져주면서. 아! 그만 막아라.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게임. 안 붙으면은 슈팅. 안 붙으면은 슈팅. 와우! 이 맛이지 파워슛은. 제라드는 꼭 사세요. 진짜 제라드 정말 좋아요 게임에. 이번 제라드는 진짜 명작. 데이비드 베컴! 왼발도 아주 커브가. 베컴은 확실히 그게 좋긴 해. 감차가. 잡으면 레전드인데. 와, 이걸 잡어? 존 반스? 벨링엄. 그렇지. 잉글랜드식 역습이었다. 좋았다. 풀게이지인데. 커미언과 스콜스. 이게 바로 맨유 커넥션. 베컴 크로스 간다잉. 택배지. 예? 택배야 택배. 발 밑으로 딱 주잖아 그냥. 나도 BP 많았으면 잉글랜드 갔다. 잉글랜드 근데 BP 없어도 꽤 맛있게 나와. 시즌이 많아가지고. 스콜스와 베컴 이 라인 계속해서 통한다. 이쪽 사이드 뚫기가. 접어주면서 폴. 스콜스! 와, 키퍼 손 뚫었어 그냥. 어? 뚫었어. 완전히 노렸어 이거. 처음부터 이거 보고 있었어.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FD. 이게 파워슛이야. 이게 내 파워슛은 프로게이머들이 인정한 파워슛이야 지금. 프로게이머들이 나한테 그랬어. 프로보다 파워슛만큼 잘 찬다.
이야, 이게 바로 FB장이.
45득점 10캐리인데.
진짜 잘했네.
와.